십일월 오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오일 내일은 일진이 무인일입니다. 그죠? 무인이라는 것은 생각이 가장 펼치고 벌리고 확장하려고 하는데 현실에서도 시작하고 도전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 무인일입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는 어, 뭔가 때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곧 이루어질 것 같고 곧 비가 내릴 것 같고 어쨌든 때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조금 느긋하게 기다리면서 자기가 하고 있던 대로 준비하시면 원하는 방향이 곧 이루어질 겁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 뭔가 자기가 노력한 결과가 나오는 그런 운입니다. 하나하나 해온 어떤 결실이 쌓여가는, 모여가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보시면 됩니다. 수확의 기쁨을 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어, 상황에 조금 물러나고 피하는 것이 좋은 그런 기운입니다. 부딪혀서 해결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에 놓여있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벗어나는 것이 일단 필요해 보입니다. 현상 유지하면서 어, 다음을 기약하는 것이 더 좋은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도 뭔가 곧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상황에 대해서 이렇든 저렇든 자기가 잘 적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성공이 곧 이루어질 수 있는 직전에 와 있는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는 어, 결론 내고 마무리하고 정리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업무적인 어떤 부분도 조금 매듭을 짓고 마무리하고 다시 넘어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야 다시 또 새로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는 좀 지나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어쨌든 자기 분수에 벗어나서 자기 능력 밖의 어떤 행동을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기 중심을 잡고 자기 분수를 지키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 남녀 간의 어떤 문제도 상대 의견에 반해서 과하게 행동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그 부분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과음이라든지 과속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띠, 말띠는 생각이나 이런 부분에서 어리석게 판단할 가능성이 많은 날입니다. 주변에 이런저런 어, 어떤 상황이 자기가 잘 뚜렷이 판단하기 좀 어려운 어떤 그런 환경처럼 보여집니다. 경솔하게 행동하다가 어쨌든 잘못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행동이나 말 자체를 신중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낙상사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띠, 양띠는 뭐 경제적인 부분에서 일정 부분은 조금씩 조금씩 모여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큰 것은 아니어도 어쨌든 자기인데 이익이 되는 그런 날로 보시면 됩니다. 작은 결실이라도 있는 날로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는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좀 피하고 물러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어쨌든 자기한테 주어져 있는 상황들이 좀 여의치 못해서 조금 피하는 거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부딪혀서 해결하려다 보면 오히려 문제가 될 것 같고, 특히 결혼 같은 거 결정하는 부분은 신중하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불면증 계통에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닭띠, 닭띠 자기도 몰랐던 어떤 질병 같은 것들이 드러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뭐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또 그럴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실제적으로 어, 육체적으로 또 자기가 몰랐던 어떤 질병 같은 것이 알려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으니 한 번쯤 점검해보는 어떤 시간을 갖는다면 오히려 다행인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도 혹시 자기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자기가 좀 모르고 있다면 좀 파악해 볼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도 좀 안전에 대해서 대비하고 준비해야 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어쨌든 곧 가을이 끝나고 겨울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저런 어떤 부분에 대해서 미리미리 좀 점검해보는 하루를 갖는다면 그것도 더 큰 위험을 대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안전에 대해서 대비하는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도 이런저런 걱정거리가 좀 있는 날이네요. 이런저런 시련이라든지 어려움들이 생겨도 문제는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은 있어 보입니다. 그것을 해결하고 나면 자기인데도 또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려움 가운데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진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과 관계는 괜찮습니다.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별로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좀 조심하셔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